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 김유광 정신건강의학과 의원입니다. 오늘 원장님이신 김유광 선배님을 뵙고 현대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정신의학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조언의 말씀을 듣고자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세요.
저희가 그 프로그램 중에 음악 또는 뭐 문학 이런 것을 다루다 보니까 몇 분이 한번 그 정신건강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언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의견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감히 <laughs> 선배님을 찾아가 뵙게 되었습니다.
네. 아이, 별 말씀. 네, 네.
그 정신과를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지요?
네, 제가 1961년도에 의과대학에 들어갔는데요. 제가 고등학교 때 연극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의과대학 들어가서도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연극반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찾았더니 연극반이 있어요. 그래서 연극반 지도 교수님을 찾아갔더니 정신과 교수님이셨어요.
연극으로 인해서 정신학과도 이렇게 선택을 하셨는데 배우가 되실 의향은 없으셨나요?
네. <laughs> 어려서 고등학교 때는 좀 그런 생각도 가졌었고요.
<laughs> 네.
근데 의과대학 가서는 뭐 제가 하고 싶었던 연극도 계속 하면서 또 정신의학을 배우게 되니까 저는 뭐 아주 괜찮았습니다.
네. 네.
예.
내과 의사한테 뭐 위장병에 대해서 상담을 해도 스트레스를 <laughs> 기인한다는 정도로 스트레스를 너무 광범위하게 쓰고 있는데 스트레스를 어떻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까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스트레스라고 하는 건 우리가 외부나 또 자기 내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해결치 못하는 마음의 부담스러운 것들, 이제 그런 걸 총칭을 하는 게 아닐까. 네.
코로나 바이러스 19라는 급작스러운 뭐 역병이라고도 하고 뭐 그 무서운 전염병이 돌면서 생활 반경도 좁아지고 그로 인한 아까 말씀대로 스트레스가 요인이 돼서 우울증, 심하게는 조울증까지 나타나는 증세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그러게요. 네. 예. 네. 네. 음. 음. 근데 이제 그 우울증하고 조울증은 조금 다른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우울증을 말씀드리면 진짜 그야말로 스트레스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하지 못해서 나타나는, 그건 이제 어떤 외부적인 요인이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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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적인 요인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조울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요인보다도 내 몸 안에서 분비되고 있는 여러 가지 화학물질의 변화로 인해서 오는 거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조울증일 경우에는 조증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조증이라고 그러는 거는 기분이 너무 좋아서 모든 세상이 다 내 손 안에 딱 들어와 있는 느낌.
네, 네.
나는 전지전능한 느낌. 요게 이제 조울이고요.
아.
그보다 이제 살짝 가볍게 경조증.
나.
요거는 그냥 기분만 좋은 거죠.
네, 네, 네.
예? 근데 요런 상태로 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울이면은, 우울증 같은 거는 완전 무력한 상태, 무기력한 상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진짜 그야말로 넉다운된 상태, 예, 그렇게까지 이제 내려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아주 가벼운 파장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상어 이빨같이 올라갔다 내려놨다, 이게 그냥 너무 심한데, 그것도 또 사람에 따라서 하루에 여러 번 기분의 변화가 오는 경우, 또는 일주일 단위, 한 달 단위, 6개월 단위, 또 어떤 사람은 1년, 3년 단위로 그런 기분의 변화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아. 네.
사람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좀 유전적인 경향이 있다.
아. 네.
아까 말씀드린 단순 우울은 그냥 내적인 요인, 외부적인 그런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제 오는데, 그런 건 둘 다 치료가 다 잘 됩니다. 조울증도 그렇고 지금 말씀드린 이런 단순 우울이 있는데, 더 심각한 건 자기는 분명히 우울한데 본인이 우울한 걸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네. 예.
그거를 우리가 이제 가면성 우울이라 그래요. 요새 어쩔 수 없이 마스크를 씁니다만, 자기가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진면목을 볼 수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자기의 슬픈 표정을 자기가 못 봐요.
아.
그러니까 자기는 우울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자기는 우울증을 앓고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의 대부분 나타나는 증상이, 내가 통곡을 하고 싶은데 통곡을 하지 못하면, 예, 울음을 참으면 내 몸 안에 다른 장기가 대신 울어준다 그래요.
울음을 참는다. 네. 네. 아.
그럼 혈관이 울면 어떻게 되세요?
아.
혈압이 들쑥날쑥 되겠죠.
네, 네, 네.
머리가 울면 또 머리가 아프겠죠. 근육이 울면 근육이 오겠죠. 위가 아프거나 장이 아프면 그게 대신 울어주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런 걸 호소해서 이제 내과로들 많이 진료를 받고 있는데, 사실은 깊이 들어가 보면 이 사람은 우울을 앓고 있는 경우.
그러니까 정신건강의학과라는 이 과가 굉장히 광범위한 것이네요.
예, 예,
사실은 저희가 너무 좁게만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심리적으로 그런 것을 자기가 자각을 못하는 거겠죠.
글쎄, 자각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때는 자각은 했는데 지금은 많이 일반인들께서 깨우쳤지만 아직도 이 정신의학 쪽에 조금 이렇게 저항을 갖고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알면서도 자기가 스스로 아니다 하고 이렇게 부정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치료 시기가 늦어지는.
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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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과적인 치료를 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뭐 수치심까지는 아니겠으나 상당한 부담을 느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글쎄 말이에요. 근데 이제 뭐 다 아시다시피 선진국 같은 경우는 골프를 쳐도 정신과 의사 대동을 하지 않습니까?
예. 아,
그럼요. 그게 심리적인 요인이기 때문에.
아, 공황장애라는 증세가 있더군요. 인기가도를 달리던 연예인이 인기가 폭락했을 때, 혹은 잘 나가던 사업자가 급격히 사업에 실패한 어떤 경우에 다다랐을 때 그런 공황장애를 일으킨다고 많이 들었는데 그 부분은 어떤가요?
그러니까 이제 공황장애라고 하는 거는 다시 말씀드리면 범불안장애에 속한 하나의 증상이에요.
네.
대부분 나타나는 증상이 이제 숨을 갑자기 못 쉰다든지, 곧 죽을 것 같은 느낌이 온다든지, 심장이 너무 빨리 뛴다든지, 막 답답하다든지, 아니면 구토 증상, 뭐 전신이 마비될 것 같은, 금방 정신을 잃을 것 같은, 이제 이런 느낌들이 갑자기 들어오는 거거든요.
아, 네. 네. 아,
예. 이건 너무 급작스럽게 쳐들어오기 때문에 본인으로서 어떻게 저항을 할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태가 올 수가 있죠.
네. 네.
그 내부에서 일어나는 그런 여러 가지 이제 갈등 때문에 이제 나타나는 증상들인데, 그런 증상들도 요새 치료가 너무 잘 돼요. 예.
아, 그 사실은 정신의학과라는 쪽을 자꾸 두려워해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죠.
네, 전혀 그럴 필요가 없는데.
뭐, 그럼요.
네. 근데 지금 말씀대로 이제 공황장애라는 이런 부분이 일어나는 전조현상 중에 하나가 혹시 수면장애라고 볼 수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수면장애는 어느 장애도 다 속해요.
아,
수면장애가 제일 많이 오는 데가 주로 이 우울.
아,
우울의 아주 가장 기본 증상이 수면장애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생각이 많아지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런 공황이든지 불안장애든지 뭐 우울이든지 이런 분들은 주로 표현을 잘 못하시는 분들.
아, 그냥 마음에 품고만 있는.
그럼요. 혼자 생각하고 혼자 삭히려고 그러고 뭐 남을 탓해 뭐해 전부 내 문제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이 쌓이고 쌓이면 그 생각이 어디로 가겠어요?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랬다 그게 어느 순간에 포화 상태가 되면 이게 터지거든요. 그때 나타나는 증상들이죠. 네.
아,
그래서 미리미리 그 쌓이기 전에 이렇게 좀 걸러내는.
예. 아, 굉장히 중요한 <laughs> 부분을 오늘 저희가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이 너무 가볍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깊이 병이 쌓이는 건데 그걸 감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럼요. 네, 예.
그 공황장애도 알고 보면 이렇게 쓰러지는 경우가 있더군요.
네, 그 기절하는 수도 있죠.
근데 네네.
왜냐하면
근데 그거를 뇌적인 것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기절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현실을 잊기 위한, 현실을 떠나기 위한 가장 좋은 수단이 뭐예요?
네.
내 의식이 없어지면 되잖아요. 그래서 기절이라는 게 오는 건데, 그건 다 일시적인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는 정신적인 어떠한 부분을 해소를 못할 경우는 몸의 어떤 기관으로도 그게 다 가는 거네요.
다 가죠. 네.
예, 예.
그런 욕동 욕구가 있으면 어떤 거지 하고 생각을 한다고요. 그 생각이 끝나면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게 되거든요.
네.
근데 그 생각하거나 행동하는데 문제가 생기면, 예를 들어서 생각하는데 문제가 온다.
네.
그러면 생각이 왜곡되거나 단절되거나 아니면 생각이 망상으로 가거나 착각을 하거나 이제 이런 쪽으로 가게 되고, 생각은 제대로 했는데 행동에 문제가 온다. 그러면 지금 내가 울어야 되는데 울지는 못하겠나.
예.
해소는 해야 되니까 다른 데서 울어주는 거.
네.
예.
그러면 어떤 면에서는 성격이 내성적이다, 얌전하다, 뭐 이런 부분이 오히려 좋은 게 아니겠는데요.
이거 안 좋아요. 특히 얘는 어려서 참 얌전하고 얘는 천사 같고 뭐 무슨 가운데 토막 같고 <laughs> 뭐죠.
예.
<laughs> 이거 안 좋아요.
아, 그것을 착한 것으로, 예, 착각을 하는 거죠.
착각하죠. 얘는 착한 척을 하고 있는 거거든.
아,
그러니까 얘는 어려서 장난 심하고 문제하고 저같이 장난치지 마.
아, 네네.
<laughs>
초등학교 때 통지표를 보면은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주의가 산만하다는 말이 빠진 적이 없습니다. 반드시 또 그 옆에 붙는 거는 낙천적이고 뭐 이런 게 붙어서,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정신적으로 아주 건강하신 거예요.
공부는 못하지만 <laughs> 정신적으로 건강한 것 같습니다.
아유, 칼 구스타프 융이라고 하는 정신분석학자가 있어요. 예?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부친은 목사님이세요. 또 할아버지는 대학교 교수였고.
네.
근데 이분이 우리로 치면 국민학교죠. 이럴 때 이 양반은 학교 공부 얘기만 하면 발작을 했다. 그 기절을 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자기 아버지가 자기 때문에 고민을 하는 얘기를 엿들어요. 아버지가 나 때문에 너무 고민을 하는구나, 슬퍼하시는구나, 이러면 안 되지.
네.
그래가지고 기절을 몇 번씩 하면서도 공부를 해요. 자꾸만 공부 열심히 하니까 발작 횟수가 줄어들어요. 기절 횟수가.
네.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의대 들어가가지고 유명한 정신분석학자가 되면서 자기의 그 어린 시절을 회상하면서 그 사람이 그럼. 또 한 사람은 그 아들러라는 사람은 그냥 열등의식 속에 살았거든요. 하도 어려서부터 많이 아파가지고.
네.
그러니까 그냥 밤낮 동네 나가도 애들한테
요즘 말로 이짐에 당하는 얘기겠죠.
그거보다 더 심하죠. 그런 열등을 자기가 이제 극복하기 시작을 하면서 자기가 그 성장 과정, 열등을 극복했던 과정을 학문적으로 재정립해가지고 이제 유명한 또 분석학자가 된 거거든요.
네. 네.
예.
많은 분들이 이제 김유광 박사님 이러면은 사이코드라마에 뭐 우리나라에 처음 들여왔다고 말씀을 하시고 또 다 그렇게 알고 계신데, 그 사이코드라마에 그 깊은 관심을 가지신 것이 혹시 뭐 연극도 하시고 이런 것이 큰 기화가 되겠습니다만 효과는 얼마만큼 보셨다고 하시나요?
예. 그럼요, 그럼요. 네. 효과는 굉장히 좋죠. 정말 좋습니다. 그 아주 개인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건 집단 치료의 효과를 갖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자기가 갖고 여지껏 표현 못했던 것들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드러내게 해주고, 누구한테든지 표현 못했던 게 다 쏟아져 나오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게 치유가 되는 거거든요.
그 사이코드라마라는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방송국에서도 좋은 프로그램의 예로 나온 적이 많습니다.
네.
뭐 역할극도 있을 수 있고 심리극도 있을 수 있고 영화에서도 그 사이코패스라는 영화들이 굉장히 많이 한 장르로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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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84년인가 한 50여 회 사이코드라마 당신이라는 프로를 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때 그러니까 53 케이스를 다뤘던 거죠. 근데 그 일반인들한테 정신과에 대한 홍보도 됐고, 예. 간접적인 그런 효과가, 치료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네. 이게 흔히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고부간의 갈등이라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오랜 기간 동안 뭐 아마 뭐 역사적으로 제일 긴 전쟁이 아닐까 싶어요.
많죠. 많죠. 예. 네.
고부간의 갈등이란 것이.
네.
근데 그게 사이코드라마로 상당한 효과를 보고 있고 서로 역지사지의 입장에서 아마 하는 것 같은데, 그 장면을 보면은 몽둥이로 몹시 두들기고 막 이렇게 푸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그 우라라고 해야 되나요? 화증을.
Role reverse technique이라 그래서 역할 전환 기법이라는 게 있는데, 내가 시어머니에 대해서 어떤 조금 안 좋은 생각을 갖고 있다, 부담스럽다.
예. 네.
자기가 시어머니가 돼보는 거예요. 그럼 그걸 자기가 경험을 해봄으로써 시어머니의 자리가 이런 거구나. 시어머니의 마음은 이런 거구나.
아.
나 며느리를 미워하는 게 아니구나. 그 역할 자체가 그런 거구나.
예.
이제 이런 걸 이제 자연스럽게 깨닫게 되는 거거든요.
근자에는 그 범위가 좀 넓어져서 소시오 드라마도 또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네, 그 소시오드라마는 이제 사회극인데, 우리가 요즘에 이제 코로나 이것 때문에 얼마나 지금 제한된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거기에서 제일 먼저 생기는 것들이 분노예요.
아.
왜 이러지? 그건 증오가 생기고. 예. 그 분노라고 하는 거는 순간 일어나면 자기가 자기 자신의 그 감정을 조절하는데 조금 힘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데 짜증, 화가 나고, 격해지고. 예. 그러면서 또 반성을 해요. 내가 왜 이래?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왜 이러지? 이런 또 자조감이 들고. 이게 악순환이 되면서 그걸 자기의 슬픔으로, 우울로 몰고 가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요즘 뉴스에 보면은 뭐 특히 지금 뭐 미국에선 동양인에 대한 그런 게 이제 많이 일어난다고 되고 묻지마 폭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 예.
그것도 어떤 일종의 아,
그 일종의 그런 발작이죠. 그 다음에 그게 또 하나는 그게 유행처럼 번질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러고 또 하나의 문제가 백인들이 그 동양인들보다는 흑인들이, 근데 우월주의도 있지만 같은 유색인종들끼리 또, 그러니까 자기의 컴플렉스를 그럼 약한 자한테 풀면서 자기는 강한 척, 이게 또 문제 아니겠습니까?
어떤 우월주의라고도 할 수 있고, 네, 네,
예. 근데 이런 것도 사실은 다 한때에 다 지나간다는 거죠. 지금 요새 좀 잠잠해지잖아요.
네, 조금 좀 가라앉은 것 같습니다만.
예, 예.